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의 말씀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합독해 보겠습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아멘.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소중한 특권 중 하나가 이 기도라는 것입니다. 기도는 우리가 단순하게 생각할 때에 하나님과의 소통이다, 교통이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맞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게 지켜져야 됩니다. 소통이라는 것은 한 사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쌍방이 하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이야기를 할 때 다른 사람은 듣고, 또 다른 사람이 이야기할 때 그 사람도 듣고 또 호응하며 이렇게 소통은 이루어집니다. 기도란 하나님과 우리 간의 이 소통인데, 이 기도에는 그냥 이렇게 커뮤니케이션, 소통만 있는 것을 넘어서 우리가 기도를 할 때에 영적인 어떠한 변화들이 생긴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인지해야 됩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은 이 말씀은 기도의 차원을 한 단계 더 깊은 곳으로 우리를 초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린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가 하는 기도가 어떠한 그냥 호소나 그냥 대화가 아닌 하늘의 결정사항을 이 땅에서 집행하는 어떤 권세 있는 행위다, 이렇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기도라는 이 특권, 아, 이것이 가진 힘이 어떤 힘일까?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하늘과 땅이 어떤 식으로 동역을 하고 있는지 우리가 보아야 됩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기도는 하늘과 땅이 함께하는 사역, 즉 동역이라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이제 매면, 풀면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게 헬라어로 각각 데오랑 루오라는 단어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근데 이 헬라어 문법을 보면요, 이 문법상에서 데오, 루오라는 이 단어가 굉장히 독특한 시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미래 완료 수동태를 가지고 있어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너희가 땅에서 매는 것은 하늘에서 이미 매어진 상태이다 라는 뜻이 됩니다. 우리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이미 풀린 상태이다, 이런 뜻도 됩니다. 이게 이미 완성된 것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를 한다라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이 말은 어떤 뜻인가? 우리는 기도할 때에 보통 생각할 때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이루고자 하는 것, 내가 되지 않는 것을 내가 되게 하기 위해서 기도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조금 다릅니다. 하늘에서 이미 이루어진 것을 우리가 기도로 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굉장히 차이가 있습니다. 무슨 차이가 있냐면 나의 뜻, 나의 의지를 하나님께 관철시키는 것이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생각하시고 있는 것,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것을 우리가 이 땅에서 주님 대신 말해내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이 이 땅에서도 동일하게 이루어지게 하는 것이 바로 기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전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이 이 미국의 노예 제도를 폐지를 했습니다. Emancipation Proclamation이라고 해서 링컨 대통령이 대통령령을 내리고 이제 이것을 합법화 시켰습니다. 그런데 이 노예 제도를 해방시켰다, 대통령이 사인을 했다 해서 모든 것이 끝난 게 아니었습니다. 대통령이 사인을 한 이후 어느 곳은 거의 이 년이 지나서야 이 령이 실행이 되었습니다. 아무리 대통령이 사인을 해도 그 밑에 있는 곳에서 그 소식을 듣고 그것을 실행하지 않으면 아무런 효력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늘의 하나님께서는 이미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 안에서 원하고 계신 그 모든 것이 하늘에선 이루어졌는데, 우리가 해야 되는 그것은 하나님의 그 마음을 우리가 잘 이해하고 받아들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것을 이 땅에서 말해내어 실행해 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은 하늘에서 풀리고 땅에서 풀리고 묶이고 묶는 것처럼 우리에게 묶는 권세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 묶는 권세라는 것은 우리가 이것을 사용하여서 죄와 어둠의 세력을 차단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문맥상 십팔 절의 문맥이 십팔 장 십오 절부터 이어지는 형제가 죄를 범했을 때의 이 처리 과정 속에 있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살아가는 이 공동체 안에서 죄와 분열, 사탄의 역사가 이렇게 침투했을 때에 교회는 그것을 그냥 방관하고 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교회는 그것에 대해서 이 기도를 사용해서 하늘의 그 권세를 사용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에서도 강한 자를 먼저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세간을 늑탈하겠느냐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싸우는 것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닙니다.
우리가 싸우는 것은 이 악한 영들에 대한 싸움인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묶는 권세를 주신 것을 분명히 깨닫고 우리는 그 권세를 잘 사용해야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우리에게 푸는 권세를 주셨는데 이 푸는 권세라는 하나님의 생명을 흘려보내는 것입니다. 묶는 것이 소극적인 방법이라면 푸는 것은 아주 적극적인 공급입니다. 이 루오, 매듭을 푼다는 것은 어, 헬라어로 그냥 매듭을 푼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해방시켜주다, 놓아주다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삶 가운데 있는 모든 저주로 인하여 묶여있는 것들을 우리는 기도를 통하여 풀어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약속해 주신 것들이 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채찍 맞으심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다. 하나님께서 이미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그냥 돌아가시기만 하면 됐습니다. 모진 고통 다 당하신 것 다 우리를 위해서 하신 것인데 우리는 그것이 그냥 그대로 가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아, 주님 나를 위해서 이것을 하셨군요. 이미 하늘에선 이루어졌군요. 우리가 알고 하늘에 있는 그것이 이미 풀려 있음을 보고 우리도 이 땅에서 그것을 풀어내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마음껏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늘에선 이미 이루어졌는데 이 땅에서 우리가 기도하지 않아 누리고 있지 못한 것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는 날마다 기도함으로 하늘에서 풀린 그것들이 이 땅에서도 풀려 하나님의 놀라운 그 역사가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위하여 간절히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는 기도라는 특권이 있습니다. 이 기도, 우리가 그냥 하는 어떤 우리의 아, 혼잣말도 아니요, 호소도 아닙니다. 우리가 하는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요, 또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께서 이미 풀어주신 것들을 이 땅에서 풀어놓고 또 하나님이 묶기를 원하시는 그 부분들을 우리가 묶어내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있는 저주들을 묶고 악한 영들을 묶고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그 놀라운 축복들을 우리 삶 가운데 풀어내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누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